안녕하세요. 2025년 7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해질녘입니다. 이렇게 지금 지금은 토마토하고 가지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요. 그래서 해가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참고로 많이 보셨죠? 제 참깨입니다. 키가 대략 1m 50 정도 자랐고요. 계속 지금 꽃이 피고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이쪽에 참깨 옆에 제가 자가소비용으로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바가 있지만은 요 방울토마토 두 포기, 주황색 방울토마토, 빨간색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쪽에 이제 가지를 심었습니다. 방금 이렇게 이제 호박하고 이렇게 오이도 땄어요. 예, 밭에 이것저것 참 흔히 하는 말로 잡다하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이번 주 비 소식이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익어가는 것들 요 수확을 해야 됩니다. 해야지 요거 그냥 놔두면요. 요 며칠 전에 안 땄더니 지금 요게 몇 개는요. 이렇게 보시면 열과가 생겼습니다. 아, 아까봐라. 아직 속에는 안 그래서 가니까 바로 먹으면 되겠네요. 당근 있다. 네, 당근 있네요. 이렇게 열과가 생겨가지고, 열과 생긴 거는 아직 속에는 방금 열과 생겼으니까 바로 먹으면 사고요. 이렇게 오늘은 방울토마토 이제 수확하고요. 제가 지난번에 그 방울토마토 많이 따려면 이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이제 외대로 키우면 많이 못 딴다. 사이즈도 적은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키워도 사이즈가 커요. 왜? 광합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큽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는가 하면, 이렇게 지주를 하나만 세우지 말고 하나, 둘, 셋, 원지주 넷, 다섯 개 그러니까요. 다섯 개의 지주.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지주 하나만 키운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건 여섯 개까지 키웠습니다. 이렇게 빼올리면요, 이렇게 많이 딸 수 있습니다. 많이. 그래서 두 포기 가지고 외대로 키우는 거는 조금 그 비경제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가소비용으로 그 따먹을 때는요, 조금 크기를 좀 아주 크게 키우겠다, 요런 욕심만 조금 버리시면요, 많이 땁니다. 많이 땁니다. 왜냐하면 판매를 할 때는 나름대로 좀 사이즈가 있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사이즈가 돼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 사이즈가 아주 적은 건 아니잖아요. 적당하잖아요. 여기 먹기에도 좋고, 너무 크면 특히 치아에 예를 들어서 그 교정을 한다든지 이런 분들은 칼로 잘라서 먹어야 됩니다. 커서 못 먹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완숙되었는 것만 골라서 제가 수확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가소비용 먹을 때는요, 좀 완숙된 거 따면 됩니다. 이 정도까지 따도 돼요. 이 정도까지는. 그리고 미숙된 건 그냥 놔둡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토마토는요, 완숙 토마토가 맛이 있다.
미숙된 토마토보단 완숙 토마토가 맛이 좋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다 따기보다는 우선 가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잠시 땄는데 벌써 이만큼 땄잖아요. 이만큼. 예, 이렇게 오이도 몇 개 땄고요. 저는 밭이 이게 장입니다. 제가 밭에 오면요, 밭에 오면 그 마트에 온 거 똑같아요. 밭에 오면 뭐 호박, 가지, 요거는 질게 가지고 손을 못 땁니다. 이렇게 가위로 따야 됩니다. 이렇게 톡톡 때리면 뭐 바닥에 뭐 깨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잘라 가지고 내려놓고 이제 담으면 됩니다. 이렇게 요건 좀 며칠 더 키우고 얘는 따자. 벌써 이게 제가 가지를 요 세 포기 해가지고요, 벌써 제가 땄는 게 25개 이상 땄는 것 같아요. 땄는데도 지금 보시면 오늘도 지금 따는 게 거의 한 20개 이상 땁니다. 이러면요, 여기에 지금 달린 게 지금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렸잖아요. 한 20개 이상 땁니다. 아유, 얘는 참 요것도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요게요, 그 가지가 이렇게 색깔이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총채벌레 피해입니다. 총채벌레 표시하죠. 요게 총채벌레가 끓은 흔적이 보이죠? 발톱 모양. 요건 총채벌레가 건드린 겁니다. 총채벌레가 건드려도 그렇고요. 또 그리고 차먼정이가 건드려도 이 가지는 이 보라색이 안 나오고 좀 깨끗하지 못합니다. 가지는. 그래서 가지 농사는 사실은 약을 아주 많이 쳐야 돼요. 하지만 저는 또 자가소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그 껍질의 색깔은 조금 포기를 합니다. 그 껍질이 진짜 이렇게 금방 달린 그 가지처럼 이렇게 예쁘장하게, 이건 좀 더 커야 되나 한번 따볼게요. 또 반대편으로 가네. 예, 그걸 키우려면 진짜 약을요, 진짜 자주 쳐줘야 돼요. 가지는. 안 그러면 이게 깨끗하게 키우기가 대단히 힘듭니다. 그리고 작다고 여기 좀 놔둬버리면요, 이렇게 이건 익어버렸잖아요. 이건 벌써 맛이 없습니다. 이거는 버려야 됩니다. 이거 집에 가져가도 아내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지 오늘 수확을 하고요. 아직 이 안쪽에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 달렸고요. 반대편에도 많이 달렸어요. 예, 그 양쪽에 다 따고 하면요, 저는 이렇게 이제 그 집에 갈 때 이렇게 한 방울씩 담아갑니다. 그러면 아내는 이게 너무 많다고 이제 나눔을 합니다. 신랑이 따온 그 농사가 너무 많다, 농가 먹자 하고서 지인들에게 또 이렇게 나눔을 해요. 그래서 농사는 제가 열심히 짓고 인심은 아내가 얻습니다. 아내가 아주 잘 얻습니다. 어쨌든 우린 구조가 아주 재밌는 구조예요. 이렇게 그렇게 뭐 또 알콩달콩 살면 되잖아요. 이렇게. 아, 벌써 따는 게 벌써 대략 지금 찝은 것만 해도 대략 한 20개 되는 것 같은데, 보자, 더 빠진 게 있나.
뭐 사이즈는 이거 뭐 제가 왜냐면 저는 그 가지치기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요. 이 사이즈가 좀 엉망입니다. 크고 작고 크고 작고. 그래도 이게 요리할 때는요 다 칼질해서 먹잖아요. 그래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먹는 데는. 먹는데 뭐 맛이 있고 끓여 먹는 부위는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 또 많이 따는 목적으로 그 이렇게 잎도 어지간하면 놔둡니다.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잎들은 어지간하면 놔둔다. 왜? 이제 물론 이런 것들은 잘라야 되겠죠. 이제 이런 것들은 잘라야 되는데 그 가지는 다 자기 잎들이 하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잎이 건강하면요, 거기서 새로운 그 곁가지를 만들어냅니다. 곁가지를 만들어내면 곁가지 생성되는 그런 그 요런 잎들이 결국 가지를 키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가지는 잎을 안 따는 게 많이 따는 비결이다. 그리고 잎이 공장이잖아요. 이 광합성 작용을 많이 하고 탄소 동화 물질을 많이 만들어내야지 가지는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가지는 가급적이면 그 좀 덜 따는 게 잎을 그 이렇게 빛을 보는 데들은 대부분 그냥 놔두는 게 좋다. 이런 말씀까지 한번 곁들여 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지 그리고 아샤 한 손에 다 안 잡히네요. 저게도 한 5개 정도 남았고, 요게 벌써 요게 4개, 6개, 그러면 요게 10개, 요게 이러면 16, 17, 전 5개 남아서 요거 벌써 한 20개 땄잖아요. 예, 이렇게 잠깐만 따도 먹거리가 이렇게 풍부한 제 텃밭입니다. 완전히 마트죠. 이렇게 호박도 있고, 예, 오늘 잠시 이렇게 제가 방울토마토 그리고 그 이렇게 가지 수확하면서 잠시 영상 담아봤습니다. 어쨌든 잎은 소중하다. 불필요한 잎 외에는 어지간하면 놔두면 좋습니다. 그렇게 속에 들어가는 이렇게 황화된 잎 이런 건 좀 따주면 좋겠죠. 이런 것, 예, 이런 것, 예, 이렇게 오늘 잠시 가지하고 이렇게 토마토 이야기 해봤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